코로나십구로 답답한 요즘 기온까지 높아지면서 불쾌지수 역시 함께 높아지고 있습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유쾌한 소식들과 함께 불쾌지수 다 날려버리시기 바랍니다. 조영구의 트렌드 아저씨가 책임지겠습니다. 자, 남녀노소 할 거 없이 주식 코인 시장에 대한 관심이 뜨겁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막 신규 계좌까지 개설하면서 주식시장에 뛰어드는 분들 많은데 안전하게 하셔야 되겠죠. 그리고 손해를 안 봐야 되겠죠. 그래서 도움 말씀 주실 김야일 대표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요즘 대표님 그냥 주식시장 코인에 대한 열기가 뜨겁습니다. 왜 이렇게 뜨겁다고 보시는지요?
코로나십구로 시작된 경제적 어려움을 극복하기 위해서 동학 개미운동처럼 많은 개인 투자자들이 주식을 시작하였고, 이천이십일 년에는 비트코인 열풍으로 코인 투자자들도 많이 늘었기 때문입니다. 주식, 코인 모두 재테크 수단이지만 많은 정보를 분석하고 빠르게 대응해야 되기 때문에 초보자에게는 많은 어려움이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가장 궁금한 게 초보자들은 어떻게 접근을 해야 될까? 그게 궁금하거든요.
주식과 코인 모두 자동매매 프로그램을 이용하신 분들이 많습니다. 저희 역시 이런 니즈에 따라 이천십칠 년부터 특허로직이 등록된 자동매매 프로그램을 배포하고 있습니다.
아니, 그렇다면 회사에서 어떤 프로그램들을 개발하고 있었나요?
저희는 이천십삼 년에 설립한 소프트웨어 개발회사로서 내비게이션 프로그램 외주 개발 등을 수행하며 꾸준히 성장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칠 년에는 주식 자동매매 프로그램을 개발했고, 이천이십 년에는 코인 자동매매 프로그램을 개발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예.
주식 및 코인 자동매매 시스템의 경우 누적 고객이 천삼백 명을 돌파했습니다.
오. 자, 그렇다면 자동매매 시스템의 장점은 무엇일까요?
이해를 돕기 위해서 그림을 보면 설명드리겠습니다.
어, 이렇게 딱 준비해 오셨네요. 예, 자, 들어드리겠습니다. 예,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왼쪽 그림은 일반적인 스탑 로스 기법인데요. 최저이익 삼 퍼센트, 최고이익 십이 퍼센트 설정했다고 가정하겠습니다.
예, 예, 예.
삼 퍼센트 돌파 후에 양봉으로 십삼 퍼센트, 십일 퍼센트까지 돌파했지만 목표치를 돌파하지 않았기 때문에 매도되지 않고 이후 급락해서 삼 퍼센트에서 매도되어 실제 수익은 삼 퍼센트 정도 됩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거밖에 안 되네요. 예, 이때 팔았으면 좋았을 텐데. 그렇죠. 예.
저희는 이런 스탑 로스 단점을 개선, 보완하기 위해서 계단식으로 특허 로직, 특허를 적-, 등록했습니다.
계단형 trailing stop. 네.
최저이익 삼 퍼센트 돌파 후에 이 퍼센트씩 설정했다고 가정하면 양봉으로 돌파하는 십일 퍼센트까지는 매도되지 않고 십일 퍼센트가 하락하는 시점부터 매도되고 다시 상승할 때는 매도를 멈추게 됩니다.
아.
음. 간단히 얘기하면 상승할 때는 매도되지 않고 하락할 때는 매도되는 로직입니다.
기다리지 않고 상승될 때까지 기다리고 있다가 떨어질 때 이제 알아서 이렇게 매도를 한다. 네네네. 아, 계단형 trailing stop. 이게 지금 개발해 내신 거군요.
네.
또 다른 게 뭐가 있을까요?
기존의 방식은 횡보와 급등에 관계없이 균등하게 매도되는 방식이었는데요.
예.
Heuristic 방법은 뭐냐면 횡보할 때는 수량을 줄이고 오히려 급등할 때는 수량을 늘려서 이익을 극대화하는 방법입니다.
아. 아. 아, 보통 횡보하더라도 그냥 주식을 이때 올라갈 것인가 하고 막 더 그 매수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때는 주식량을 줄이고 네. 그 탄력 받았을 때는 더 이렇게 매수를 많이 한다.
네.
이 heuristic 기법, 자동 매도네요.
네. 네, 맞습니다.
예, 또 하나 볼까요?
이것은 아까 말씀드린 heuristic 기법의 실제 매매 내역입니다.
네네.
heuristic 기법이 저, 적용되기 전에는 균등하게 매도되고 적용 후에는 가변적으로 매도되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이렇게 자동 매매 시스템을 개발하셨는데 또 다른 유용한 기능 같은 건 없나요?
자동 매매 시스템의 핵심 기능은 자동 매매인데요. 여기에 자동 알림 기능하고 원격 제어 기능을 탑재했습니다. 음. 자동 알림 기능은 자리를 비우거나 잠을 잘 때 매수 및 매도 타이밍을 문자로 알려주는 기능이며, 음. 원격 제어는 스마트폰을 이용해서 원격 피씨의 자동 매매를 설정하는 기능입니다.
자동 매매 시스템은 어떤 분들이 이용하면 좋을까요?
주식 및 코인 자동 매매 프로그램은 운전하시는 분, 회의가 잦은 회사원, 건설업처럼 현장에서 일하시는 분, 자녀들 뒷바라지에 힘쓰시는 주부님들에게 유익한 기능입니다.
자동 매매 시스템을 어떻게 개발할 생각을 하신 거예요?
저도 회의, 회사원이다 보니까 회의를 자주 들어가는데 회의 중에 급등락을 하기 때문에 대응할 수가 없어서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아, 아, 그러니까 우리가 무슨 일을 할 때는 그 매도 타임이나 매수 타임을 놓치게 되니까 자동으로 하게. 그렇다면 이제 그 우리 오늘 대표님 이렇게 나오셨는데 뭐 자동 매매 시스템을 통해서 뭐 여러분들에게 도움을 준다고 하지만 이것만큼 정말 조심해야 된다라는 뭐 팁을 드린다면요.
인공지능 시스템이 자동으로 사서 자동으로 매매를 하는 프로그램이 있지만 계속 수익을 주는 솔루션은 없습니다. 음. 알파고도 이세돌에 한 번 졌고 원숭이와 사람이 매매 경기에서 원숭이 수익률이 더 좋다는 일화가 있듯이 인공지능 시스템이 백 퍼센트 수익을 주는 것처럼 믿고 의지하는 것보다는 네. 저희처럼 매도는 자동 매도를 하고 매수는 추천을 받거나 또는 스스로 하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주식 및 코인은 여유자금으로 하셔야 되며 많은 뉴스 기사 등을 researching 하셔야 되고 급락, 급등 시에는 대응을 빨리 하셔서 이익은 챙기시고 손실은 분할로 털어버리는 자세를 권해드립니다.
자, 오늘은 우리 김야일 대표님과 함께 자동 매매 시스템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자, 주식과 코인에 대해서 관심이 있는 분들에게는 좋은 정보가 됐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김야일 대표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차량 내부를 쾌적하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아십니까? 에어컨 청소를 꼭 해주셔야 하는데 냄새를 잡기 위해서는 에어컨 필터를 평균 육 개월에 한 번 주행거리가 만 킬로미터에서 만 오천 킬로미터 사이에 교환해 주는 것이 좋고요. 그리고 이 차량 송풍구에 이 먼지 어떻게 하냐면요. 소주를 적신 면봉으로 이렇게 닦아주면 꼼꼼하게 청소할 수 있다고 하니까 여러분 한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트렌드 핫이슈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